Whisper into the night sky.
거봐, 나오니까 좋지?
Ask for the moon to get through.
극강의 개방감과 역대급 사이즈로 더 쾌적한 캠핑 life를 만들어줄 아이두젠 아마데우스 라인의 새로운 모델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가 출시되었습니다. 튜닝 parts customizing을 통해 나만의 텐트를 디자인할 수 있어서 꾸준한 인기를 자랑하는 아마데우스 라인이 이번에는 거대한 크기의 역대급 auto 텐트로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아이두젠 아마데우스 라인의 새로운 제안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에 대해 소개합니다. 기존 아마데우스 대비 비약적으로 확장된 사이즈로 설치 시 가로 325cm, 세로 490cm, 최대 전고 약 215cm의 웅장함을 자랑하며 특히 전고의 경우 기존 아마데우스 맥스 대비 20cm가 높아져서 성인 남녀 모두 자유롭고 편리한 입식 생활이 가능한데요. 이러한 초대형 사이즈 auto 텐트를 안정적으로 지지할 수 있도록 총 10프레임 구조를 채택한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는 텐트 각 모서리에 A-pillar가 2프레임 구조로 되어 있어 궂은 날씨와 바람 앞에 더욱더 견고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또한 A-pillar를 통해 마련된 내부 공간에는 추가 구성품인 organizer 포켓을 결합할 수 있어 다양한 수납 공간 연출이 가능합니다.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는 아마데우스 라인에 걸맞게 다양한 튜닝 parts를 통해 나만의 캠핑 방식을 만들어갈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기존 모델 대비 더 커진 사이즈 two door 구조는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를 living shell 텐트로 활용하는 분들에게 시원한 개방감을 안겨주는데요. 여기에 더해 기본으로 장착된 출입문 2단 확장 도어 extension을 펼쳐주면 쾌적한 추가 그늘막 공간이 확장되어 넓은 텐트 실내 공간과 어우러져 압도적인 캠핑 생활 공간이 연출됩니다. 텐트 내부에 침실 공간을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 전용 2P inner 텐트를 결합할 수 있는데요. inner 텐트를 통해 아늑한 침실 공간을 만들 수 있음은 물론 inner 텐트 앞으로 펼쳐지는 전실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역대급 공간이 마련되어 다양한 형태의 캠핑 스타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2P inner 텐트의 경우 한방향 설치는 물론 two room형 구조의 양방향 설치가 가능하며 초대캠, 분리형 캠핑이 가능합니다. 추후에 출시되는 넉넉한 4P inner 텐트로 캠퍼들의 니즈에 맞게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 전용 TPU front door와 사이드 TPU 또한 빼놓을 수 없는데요. front 부분과 사이드 부분 full 장착 시에는 파노라마 view를 연상케 하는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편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를 활용하여 차박 캠핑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docking fly를 통해 내 차량과 연결시켜 최대 10m에 육박하는 거대한 캠핑 공간을 구성할 수 있는데요. 2, 3인 캠핑은 물론 가족 단위의 캠핑에도 편안하고 쾌적한 활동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우중캠핑 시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 호환 tarp extension을 설치해주면 텐트 천장의 이중보호로 비바람이 효과적으로 차단되기 때문에 어떠한 날씨의 변화에도 쾌적한 내부 생활이 가능한데요. 여기에 타포린 그라운드 시트까지 설치해준다면 축축한 바닥으로부터 냉기와 습기 차단이 되어 더욱 아늑하고 쾌적한 캠핑 생활을 조성시켜줍니다. 타포린 그라운드 시트의 경우 세련된 크림 화이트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 내부 감성 캠핑 연출에도 탁월합니다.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는 감성 또한 놓치지 않았는데요. 텐트 바디와 프레임 그리고 지퍼 플러까지 크림 one tone으로 새롭게 디자인되어서 감성 넘치는 익스테리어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두젠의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는 압도적이고 파격적인 사이즈와 견고함을 자랑하는 고스펙의 auto tent로 캠핑 텐트, living shell 텐트, 차박 텐트 등 본인의 스타일에 맞춰 상황에 따라 캠핑 life를 즐길 수 있습니다. 편리하고 쾌적한 나만의 캠핑을 아마데우스 맥스 스페이스와 함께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